다르죠? 두 번째 리듬. 어, 이렇게 리듬의 변화가 있는데, 자, 악보 기록한 거 한번 보여주실래요? 어, 어디 보자. 네, 굉장히 음표도 어, 정확하게 잘 그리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지금 온라인 수업을 하시고 계셨네요. 어떤 수업을 하시고 계셨나요?
간단하게 말하면 청음 수업입니다. 소리를 직접 듣고 어, 이제 오선지 또는 리듬부에다가 본인이 들은 어, 음표를 그리는 수업인데요. 어, 사실상 굉장히 어렵지만 반복 학습을 통해서 어, 학생들이 음정도 또 리듬도 익혀가는 음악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수업을 온라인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잘 참여하나요?
네, 학생들이 어, 온라인상에서 어, 자기 화면에 본인의 모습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처음에는 불편해했지만 지금은 어, 화면도 잘 켜고 아주 당당하게 자기 모습을 비춰주는 것을 보아서 우리 학생들도 이런 온라인을 통한 수업에 익숙해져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셨군요. 선생님, 그런데 이런 방식의 수업이 어렵진 않으세요?
온라인상에 약간의 문제점이 있어서 가끔씩 튕겨져 나가는 그런 문제들 빼고는 많은 학생들이 열심히 잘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온라인으로 음악 수업하시기가 어렵지 않으세요?
우리 음악 교과는 어, 표현을 해야 되는 교과이기 때문에 사실은 어, 소리도 내보고 어, 또 그걸, 그걸 그림으로도 그려보고 또 음표로도 그려보고 해야 되는데 온라인상에서 그것을 백 퍼센트 표현하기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려운 점이 많지만 어, 온라인을 이용한 수업도 어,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이 되고요. 화면상에서 어, 내 자신이 뭔가를 표현한다는 거에 대한 어, 약간 자긍심? 자신이 업그레이드 된다는 느낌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굉장한 장점으로 볼 수도 있고요. 우리 학교 수업할 때 평가를 할 때는 많은 학생들 앞에서 직접 하기 때문에 두려운 마음들이 굉장히 많으나 아, 이 온라인 수업을 통한 평가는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굉장히 이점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